에코 토크쇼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패널 세 분을 모셔봤는데요. 이 세 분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바로 부산 ESG센터 동구점 거북이 공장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거북이 공장에 대해 간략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거북이 공장은 울산의 코끼리 공장을 본사로 두고 장난감 순환을 시작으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버려지는 장난감을 기부받아서 지역아동센터에 전달하고 혹시 오래되거나 고장나서 사용할 수 없는 장난감은 플라스틱을 재생시켜 새로운 장난감을 만듭니다. 플라스틱 재생이 힘든 경우에는 파쇄시켜서 나온 플레이크로 이렇게 업사이클링 키링을 만들기도 한답니다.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의 자원순환에 앞장서고 계시네요. 어머니는 거북이 공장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실까요?
네, 저는 부산 우리동네 ESG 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senior teacher입니다. 저는 장난감 분류, 분해, 소독, 그리고 파쇄까지 모든 종류의 과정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자원순환 교육을 하고 다양한 체험활동 또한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령화가 심해지고 있는 부산에서 어르신들이 자원순환에 큰 역할을 하고 계시네요. 정말 ESG 그 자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자원순환 교육을 받은 아이들의 이야기도 들어볼까요?
제가 버리려고 했던 장난감이 버려지지 않고 세상에 계속 남을 수 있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거북이 공장에 갔을 때 버려지는 페트병으로 만든 모자와 조끼를 본 적이 있었는데요. 일회용품을 줄이는 것이 가장 좋지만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것이라면 이렇게 재순환해서 만드는 것도 너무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아이와 노인까지 하나 되는 부산의 자연순환 문화를 살펴보았는데요. 에코 가디언즈도 동참해 거북이 공장에서 장난감 분해, 소독 봉사를 한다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구호 외치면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지구야 변하지 마.
우리가 변할게. 안녕!